인연이란 지극히 작은 데서부터 맺어지는 것입니다. 여러분 개체도 400조 개나 되는 세포로 인연되어 있는 생명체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한 창조 이념세계, 즉 대우주의 모든 존재물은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 심정 밖에서 생겨난 것이 없습니다. 이런 것을 느끼는 시인은 위대한 시인일 것입니다. 하나의 나뭇잎이 흔들리는 것을 보고 천주적인 심정을 느껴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시인이 있다면 그는 우주적인 시인일 것입니다.
기억들을 조용히, 아주 조용히. 아, 깎아지른 절벽 위로 쏟아지는 은하수. 아, 끝없는 수평선.